화요일 저녁 9시 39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오늘 세 번째 전체 영상이고 한국전력 차트를 볼 텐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목감기가 심해서 목소리가 이상해요. 좀 감안하셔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썸네일에 봤으면 누구나 살 수 있는 차트 이렇게 썼는데, 분명히 채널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아유 따블맨 오늘 이것도 장대양봉 섰으니까 뭐 이런저런 말 같지도 않은 이유 갖다 대면서 이런 걸 사셔야 돼요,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지? 에휴, 너도 어쩔 수 없는 방구석 유튜버군 이러시려고 그랬죠? 그래, 아니 제가 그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말씀드리듯이 우리 채널은 어떤 종목이 그냥 좋아 보인다고 해서 그 종목이 포함되어 있는 산업군이나 테마주들이 강하게 뭐 올라가는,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그냥 사는 경우는 없어요. 모든 종목을 살 때 매수 타점이 있고 그 매수 타점을 잡는 기준은 책이다. 책, 책, 북. 네. 모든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종목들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것은 아니지만 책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모양조차도 숙지가 안 되어 있으면 살 수 있는 차트를 봐도 이걸 사야 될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육 영상을 보시라는 거예요. 얘는 아예 모양이 그냥 전형적인, 제가 썸네일에 썼어요. Rising 3 Methods. 그치, 우리가 늘 얘기하는 또로록. 이거 한번 보시죠. 아니 이번에 이걸 못 샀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나오면 사시면 돼요. 똑같이. 자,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또 뭐 있나요? 파란 거 세 개는 하락 혹은 조정의 한 세트. 이렇게 말로 하면 잘 모르겠지만 그리면 금방 보이죠? 세 번 상승하면 어떻게? 아, 너는 이제 하락 혹은 조정을 하겠군. 세 번 하락하면 아, 너는 이제 상승을 하겠군. 이 메커니즘으로 산 게 뭐예요? 두산 에너빌리티, 그래. HD 현대미포, 코스맥스, 한국콜마, 제닉. 그런데 얘를 단일 캔들에도 적용을 시킬 수 있다. 묶음이 아닌 음봉 3개가 붙으면 아, 넌 상승할 수 있겠네. 나는 너를 여기 넘게 되면 사줄게. 모양 보시면 돼요. 이거 교육 영상이 있어요. 이거 관련된 교육 영상이 3개나 있다. 전체 공개 영상에도. 가장 최근에도 얼마 전에도 또 한 번 올렸어요. 예전에 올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안 보시기 때문에 최근에도 올렸고, 제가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세요.
우리 채널에서는 음봉 3개가 붙은 것을 또로록이라고 해요. 어떤 모양이 있냐면, 그래, 아유, 못 보면 못 사죠. 하지만 네, 보면 무조건 살 수 있다. 요 모양이죠. 메리츠금융지주 보자고요. 메리츠금융지주의 월봉을 보면 이렇게 월봉상 음봉 3개가 또로록 이렇게 붙으면 이걸 눌림목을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어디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높아 보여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음봉 3개가 또로록 나왔는데 그 다음 부터 해서 거기를 넘게 되면 여기 넘을 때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도 이렇게 음봉이 3개 또로록 붙으면 어디 넘을 때 살 수 있다고요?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책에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 이 패턴에 대해서 영문명까지 있으면 그래, 대한민국 사람들만 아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차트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모양이에요. 따블맨, 난 지금까지 주식을 3년 했는데 혹은 5년 했는데 난 이런 거 몰랐는데? 그럼 책을 한 권도 안 봤다는 얘기예요. 주식하는데. 이건 전 세계 어떤 주식책을 봐도 없을 수가 없지. 네, 네. 그러니까 교육 영상을 보시라니까요. 한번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채널에 교육 영상에 들어오셔서 1번부터 쭉 한번 보세요. 현대중공업도 음봉 3개 또로록 여기 넘을 때 매수. 봤으면 사죠. 문제는 네, 못 본 거지. 이게 일봉도 마찬가지예요. 하이텍팜. 이렇게 일봉으로도 또로록 음봉이 3개 붙으면 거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다. 뭐 이런저런 비슷한 종목들을 다 해놨으니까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주봉도 주봉 전진건설 로봇, 그래, 전진건설 로봇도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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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로록 여기 넘을 때 사는 거예요. 아니 뭐 다른 얘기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네, 네. 그냥 기본적인, 그러니까 책에 나와 있지 않은 모양으로 진행되면서 상승하는 것들은 그냥 안 사면 그만이고, 우리는 최대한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찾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저께 로보티즈 올려놓은 거 있어요. 단독 영상으로. 로보티즈 매수 타점. 그 종목을 제가 찾은 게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 사람은 머릿속에 삼봉이 있으니까. 근데 안 산 것 같아, 자기는. <laughs> 자기가 찾아가 놓고, 네, 본인은 안 산 것 같아요. 그지? 똑같은 게 한국전력이에요. 한국전력.
야, 이런 것들은 아깝죠. 그럼 주봉으로 보면 어때요? 음봉 3개 또로록. 그러면 다른 복잡한 얘기 할 필요 없이 여기 넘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이 종목은 우리가 3만 원에서 한번 전량 매도를 한 종목이에요. 그지? 아니 3만 원에 매도했다가 모양이 만들어지면 여기 넘을 때 사면 되는 거예요. 또로록, 음봉 3개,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똑같다. 최근에 주봉으로는 전진건설 로봇이 있었고 요거랑 최대한 비슷한 게 풀무원이 있었죠. 풀무원? 풀무원? 풀무원이 어디였죠? 아, 여기구나. 여기요. 2024년 작년 5월 음봉 3개 또로록 이렇게 되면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래, 알면 간단해요. 이런 것들은 모르면 모르는 거지만 알면 한 번만 봐도 잊어버릴 수 없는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음봉 3개가 이렇게 또로록 붙으면 여기를 넘을 때 사는 게 또로록이란 개념이 없으면 여기 넘을 때 산다는 생각을 못하죠. 자꾸만 떨어지려면 살려고 그래요. 근데 거기서 사면 계속 떨어질 수도 있다. 어? 그래. 모양이 똑같잖아요. 이거랑 한국전력의 주봉상, 음봉 3개, 또로록. 그러면 어디 넘을 때? 여기 넘을 때죠. 매수. 그렇지? 네. 이건 내용 자체가 어렵거나 헷갈리거나 그럴 게 없어요. 그냥 인간의 눈을 가진 아무에게도 보여주면 찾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모양이니까 제가 영상 말미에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세요. 그래 놓고 주말에 찾으시면 돼요. 종목을. 아셨죠? 네. 또 이어서 카카오뱅크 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꼭.